자, 이 문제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 아이디어를 어떻게 쓰냐의 문제인 거야. 그래서 도와줄게. 자, 얘가 A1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A2가 있는데, 자, 얘가 A1, A2 점점점 커진대. A3 이렇게 해서 점점 커져서 어디까지 커지는 거냐면 A의 P 더하기 1까지 커지는 거야. 그 다음에 다시 작아져. A의 얼마가 되냐면 P하고 P 더하기 1인데 지금 얘가 P까지, 아, P-1까지구나. P까지 커지네. 얘 P까지 커지고 그 다음에는 A의 P 더하기 1에서 점점 좀 작아져. 자, 그래서 A의 P 더하기 1에서 점점 작아져서 어디까지 작아지냐면 AQ까지 작아지고 그 다음에 다시 커지는 거지. 그래서 A9까지 커진다. 이런 식으로 간 거야. 근데 얘가 AP가 8이라고 그랬으니까 여기가 8이고 A1은 2니까 여기 2잖아. 여기는 A9니까 제일 큰 애는 2하고 8 사이에 들어갈 수도 없고 8하고 여기 뒤에도 제일 큰 애는 여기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9는 여기야. 그러면 2하고 8하고 9는 이미 사용이 됐어. 그럼 사용될 수 있는 애가 누구밖에 없냐면 이제 1, 3, 4, 5, 6, 7 밖에 없는 거지. 이해가 되겠지? 그래서 얘가 1, 3, 4, 5, 6, 7을 배치시켜야 돼. 자, 그래서 요거를 어디다 배치시킬 거냐면 얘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은 여기는 이 부분 있잖아. 아, 잠깐만, 선생님 실수할 뻔했다. 1은 요 사이에도 못 들어가고 여기는 이 사이에 들어가려면 제일 작은 거니까 AQ가 될 수밖에 없어. 그래서 AQ는 1밖에 안 돼. 이렇게. 자, 그래서 AQ가 1이기 때문에 얘도 빠지고 남은 건 요 5개밖에 없어. 이 5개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어디냐면 여기는 요 사이 2하고 8 사이에 A 아무데나 갈 수 있어. 3은 2하고 8 사이에도 갈 수 있고 8하고 1 사이에도 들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? 1하고 9 사이에도 들어갈 수 있어. 3은 다 갈 수 있잖아. C에도 B에도 A에도 다 들어갈 수 있다고. 4도 그래. 4도 2하고 8 사이에도 들어갈 수 있고 8하고 1 사이에도 들어갈 수 있고 1에서 9 사이에도 들어갈 수 있어. 5도 그래. 5도 2하고 8 사이, 8하고 1 사이, 1하고 9 사이 다 들어갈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얘한테 너 어디 갈 거냐, A 갈 거냐, B 갈 거냐, C 갈 거냐 선택을 하게 해. 그러면 세 개 중에 하나 선택을 하잖아. 나 A를 갈 거야 라고 만약에 마음을 먹으면 얘를 그냥 A로 이렇게 보내면 되고, 4도 뭐 A, B, C 중에 어디로 갈 거냐 결정하게 해. 그러면 뭐 B로 갈 거야, 5도 B로 갈 거야, 뭐 6도 C로 갈 거야, 7은 뭐 C로 갈 거야 이렇게 하면 3은 여기 2하고 8 사이에 놓이니까 2, 3, 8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5하고 4는 어떻게 돼? 얘가 이렇게 쓰여야겠지. 5, 4. 그러니까 위치가 결정된다는 거야. 여기 1이 있었으니까 놔두고 6하고 7은 어떻게 돼? 6, 7 이렇게 쓰였겠지. 그러니까 알아서 순서는 결정이 돼버려. 사이에 들어오기만 하면. 그래서 얘가 세 개 중에 어디, 세 개 중에 어디, 세 개 중에 어디, 세 개 중에 어디, 세 개 중에 어디를 선택할 거냐 해서 3의 5승가지가 우리의 정답이 되는 거야. 알았지? 자, 이렇게 해서 정답은 3의 5승가지다 라고 하면 된다. 자, 알아들었지? 이렇게 해서 메모해.